자, 고1 2020 6월 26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피아니스트. 피아니스트죠. 그다음 작곡가 그리고 빅밴드 리더인 자, 클로드 벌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요 사람은요. 이 사람이 다 어떤 사람입니까? 뭐 피아니스트도 하고 작곡가도 하고 밴드 리더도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was born, 태어났다는 겁니다. 언제 태어났습니까? On 나왔는데 우리 보통 on 같은 경우 뒤에 날짜는 앞에 on을 씁니다. 그래서 1930년 4월 10일에 태어났어요. 근데 어디에서? In 어디 어디에서 되겠죠? 프랑스의 칸에서 태어났습니다. But 그러나 spend 보냈습니다. 그럼 이때 동사가 요게 첫 번째 동사고요. spent가 두 번째 동사 병렬되는 거겠죠. Most of his life, 대부분의 그의 삶을 파리죠. 파리에서 보냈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는요, began studying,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Begin 같은 경우는 목적어 위치에 to 부정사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음악을 공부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언제? As a youth, 젊을 때에. 그러니까 젊을 때 프랑스 이제 공부를 했다. 아, 프랑스다. 젊을 때 클래식 음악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는요, was introduced, 소개를 받았네. 수동태입니다. 소개받았어요. 무엇을? To the world of jazz. 재즈의 세계로 초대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가 소개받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학교 친구에 의해서 우리 by가 있죠. 그러니까 by 힌트 있으니까 수동태인 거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자, 후에 버링은요, became, 우리 became 같은 경우는 일단 이 형식이니까 뒤에 형용사가 옵니다. 자, 근데 요때 형용사가 interested 쓰였네. 우리 감정동사죠. 요거 감정을 느낄 때는 ed 표현하고요. 우리 감정을 유발하는 거는 ing죠. 그래서 여기서는 interesting이 올 수는 없겠죠. 감정 유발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become 또는 be interested in 요거로 우리 묶어서 숙어표현을 많이 알고 있는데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가지다, 관심이 있다 라는 표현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야가 이제 친구에서 재즈 세계에 딱 소개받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얘가요 관심이 있었는 겁니다. 뭡니까? 파츠 왈라의 음악에 이 사람의 음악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여기 설명해 주네요. One of, 우리 one of 나오면 중요한 게 뭡니까?
뒤에 최상급 표현 나오고 그 뒤에 누가 온다? 복수명사가 온다는 거. 요 복수명사 오는 거 어법 문제 자주 나오죠. 그래서 가장 훌륭한 재즈 음악가 중에 한 명인 이 파츠와라는 사람의 음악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버닝은요, became famous. 어쨌든 이것도 2형식이니까 형용사 나왔지? 유명해졌단다. 언제? 10대 때 유명해졌단다. 자, 뭐 함으로써? 우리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 되는 거지? Winning the best piano player prize. 네, 상 받았네. 맞죠? 베스트 피아노 연주상을 받았는 거예요. 어디에서? 아마추어 대회에서 프랑스에서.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아마추어 대회에서 베스트 피아노 이제 연주자 상을 받음으로써 10대 때 유명해졌답니다. 자, 그는요, 또한 되겠죠. 그는 또한 성공적인 영화 작곡가, 영화 음악 작곡가였다네요. 그러면서 얘가요, writing, 자, 콤마 다음에 ing 튀어나오고 있죠. 그 뒤에 다른 동사가 없어요. 그럼 분사 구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성공한 영화 음악 작곡가였고요. 음악을 썼답니다. For more than 이상이죠. More than 100 films. 100개죠. 100개. 그러니까 100편의 영화네. 100편 이상의 영화겠네요. more than 붙었으니까. 100편 이상의 영화에서 음악을 썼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in 나오네요. 1975년에는요. 그는요. 콜라보 한다는 표현 많이 들어봤죠. 협업하다. 같이 이제 뭔가 하는 거지. 협업을 했네요. Flutist 나오죠. Flutist 왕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요 사람과 협업을 했고요. And 그리고 published 발매를 했다네요. 그럼 동사가 이렇게 병렬되겠네요. 요걸 발매할 때 Suite for Flute and Jazz Piano Trio라는 것을 발간을 했고요. 발매를 했고요. 요게 선행사입니다. 그럼 뒤에 문장 보면은 he became most well known for 다음에 목적어 빠져 있는 거 보이죠? 그럼 목관대고요. 우리 콤마 나오는 관계대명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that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는 그래서 우리 요걸 발매했는데, 요 Suite for Flute and Jazz Piano Trio가요. 자, 그는요, 요거 때문에 가장 많이 알려졌다는 겁니다. 우리 known for 나오는데, known for 같은 경우는 요때 for가 뭐뭐 때문에 이유입니다. 이유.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라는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가장 많이 알려졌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자, he died. 이 사람 2020년에 죽었네요. 그리고 콤마 나오고, 아이고야, 콤마 나오고 또 ing 또 튀어나오는데 뒤에 다른 동사가 없죠. 그럼 이것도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2020년에 이제 죽었고요. 두 아들, 데이빗과 알렉산드라는 두 아들 남겼습니다 하는 내용이에요. 자, 26번 같은 경우는 내용일치 문제들은 보통 어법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법도 어떤 거 있는 건가 그것만 잘 확인 일단 해주면 좋아요.